이 사건은 단지 범죄의 문제가 아니죠. 왜 노인들은 그렇게까지 외로웠을까요? 왜 여성들은 약물까지 써가면서 돈을 벌어야 했을까요? 종묘공원은 그 자체로 한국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한쪽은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고 다른 한쪽은 외로움 속에서 그 누군가의 따뜻한 온정이 묻어있는 손길을 기다리던 노년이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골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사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안에는 외로움과 가난, 죽음이 얽혀있고 그 중심에는 박카스 아줌마라는 이름으로 불렀던 한 무리의 여성들이 있습니다. 2007년 서울 종로구입니다. 종묘공원 인근, 이곳에서 시작된 연쇄적인 노인 사망 사건. 박카스를 건네던 그녀들이 노인을 죽였다라는 의혹. 사건은 2007년 11월 16일 오후였습니다. 어느 숙박업소. 청소일을 하고 있던 직원, 다른 날처럼 손님이 들었던 빈 방들을 청소하고 있었죠. 차례차례 빈 방들을 청소하다가 어느 한 방으로 갔는데 이상하게도 손님의 옷가지가 아직도 방 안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분명 퇴실했다고 생각했고 또 이 시간이면 퇴실을 해야 하는데 생각하면서 조심스럽게 손님을 불러봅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한 발 두 발 방 안으로 들어섭니다. 그리고 방을 둘러보던 중 종업원은 욕실 문을 열어보게 되죠. 그리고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욕조에는 물이 가득했고 그 안에는 알몸의 한 남자가 머리를 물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채로 비스듬히 쓰러져 사망해 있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하게 됩니다. 현장을 보고 단순하게 추정하게 되죠. 노인이죠. 아마도 목욕을 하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져 사망한 게 아닌가. 그러나 연락을 받고 나타난 유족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죠. 원래 이 사망한 김 씨가 금품, 목걸이 등을 하고 있었는데 사라진 것 같다. 또한 종업원의 말에 의하면 김 씨가 여관에 들어올 때는 어떤 여자와 함께 왔다라고 진술합니다. 그러나 이 여관 당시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 여자가 언제 나갔는지 또 어떻게 생겼는지 신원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사인을 정확하게 가리기 위해서 부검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의 사인은 심장 혈관 문제에서 오는 관상동맥 경화증, 즉 심장마비가 원인이었죠. 욕조의 물속에서 사망했는데 어떻게 익사가 아니고 심장마비일까요? 사실 숙박업소에서 이런 사건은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잘 모르는 남녀가 함께 투숙했다가 분위기에 취하고 술도 한잔 하시고 이러다가 뜨거운 물로 샤워를 갑자기 하게 되면 의식을 잃기도 한다는 것이죠. 특히 노인의 경우에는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서 더욱더 그런 사건이 많다는 것. 이러한 상황일 때 두 사람의 관계가 부적절한 관계, 아니면 외부에 알려지면 안 되는 민망한 관계일 때는 보통 사건에 연루되고 싶지 않아서 신고도 하지 않고 그대로 현장에서 혼자 사라져버리는 경우 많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사고사이구나 생각했는데 약물 분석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 자료에는 김 씨의 혈액과 위에 남아있는 내용물 그리고 현장에 남아있던 캔커피, 졸피뎀이라는 수면제가 검출됩니다. 사망한 김 씨가 여성과 함께 숙박업소에 들어오면서 수면제를 스스로 마셨을까요? 빠르게 수사가 진행됩니다. 그날 욕조에서 김 씨를 사망하게 만든 사람 찾게 됩니다. 50대 여성 박 씨였습니다. 박 씨는 이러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던 50대 여성 박 씨, 노인들을 상대로 하는 이 성매매 수법을 이용해서 돈을 갈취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노인들에게 돈이 어디 있다고. 어쨌든 그녀는 그렇게 서울의 한 공원 주변에서 남자 노인들에게 접근을 해서 성매매를 미끼로 그들을 유인하게 되죠. 그렇게 숙박업소에 들어간 다음 최면 진정제인 졸피뎀을 커피나 음료에 몰래 타서 마시게 합니다. 남성들이 그렇게 의식을 잃고 쓰러진 틈을 타서 상대의 돈과 금품을 훔쳐서 달아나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박 씨가 이용했던 졸피뎀, 그것은 처방을 받아야 구매할 수 있는 약품이었죠. 불면증이 있는 사람이 한두 알 먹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깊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약품들이 그러하듯이 약을 오용, 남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죠. 어지럼증이 있거나 두통이 오거나 기억력의 마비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다량 복용했을 때 이때는 호흡이 불가능하고 혼수 상태에 빠져서 사망에 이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치명적이란 이야기죠. 박 씨는 이러한 내용을 의사로부터 듣고 처방을 받았지만 자신의 이름으로 처방을 받은 것이죠. 하지만 자신이 먹을 것이 아니었기에 그닥 신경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박카스 아줌마인 박 씨, 이렇게 움직였다고 합니다. 먼저 공원 주변을 돌면서 적당한 범행 대상을 물색합니다. 점잖게 차려입고 될 수 있으면 점잖은 사람, 혼자 쉬고 있는 노인을 발견하게 되면 좋은 날씨를 핑계 삼아서 옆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는 박씨 배시시 웃으면서 성매매를 비밀스럽게 제안하게 되고 노인은 이를 받아들이게 되면 인근 여관으로 두 사람은 향하게 됩니다. 당시에 그 금액은 25,000원 정도였다고 하네요.
숙박업소에서의 다음 순서는 손님에게 먼저 샤워를 하시라라고 권하게 되고, 박 씨는 손님이 씻는 동안에 안 볼 때 졸피뎀을 커피에 살짝 넣습니다. 아니면 박카스이죠. 샤워를 하고 나온 상대 아무것도 모르시죠. 커피 한잔 하세요 하면서 자연스럽게 권하게 됩니다. 다음은 함께 침대에 누워서 잠시 대화를 나눕니다. 이때 분위기를 잡으면서 일반적으로는 손도 살짝 잡고 전희라는 것을 하게 되죠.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쯤부터 약성분이 나타나게 됩니다. 손님은 정신을 잃게 되고 그대로 깊은 잠 속에 빠지게 되죠. 이때 박 씨는 상대가 잠든 것을 확인하고 손님의 지갑에서 현금, 신용카드 등을 훔쳐서 유유히 사라진다는 것. 그러다가 이번 사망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날도 박 씨는 마찬가지로 공원에서 범행 대상을 물색합니다. 나이에 비해서 곱상하게 생겼다는 박 씨. 말끔하게 차려입은 김 씨에게 접근하여 성매매 제안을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 여관으로 가게 되죠. 이때 김 씨가 숙박비를 계산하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좀 더 있을 거고 이 여자분은 금방 나가실 겁니다. 그렇게 들어간 방 안에서 박 씨는 김 씨와 함께 욕조에 들어갔다가 먼저 나오면서 커피 한 잔 타오겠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때 졸피뎀을 넣게 됩니다. 이때 다른 날과 달리 김 씨가 나이에 비해서 건장한 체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샤워를 하면서 체격을 본 것입니다. 혹시라도 김 씨가 중간에 깨어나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을 커피에 탔다고 합니다. 한두 알이면 되는데 5알까지 탔다는 것입니다. 김 씨는 의심 없이 커피를 받아 마시게 됩니다. 그리고 박 씨는 그가 욕실에서 나오길 기다렸지만 약 20분 정도 지나도 그가 나오지 않습니다. 박 씨는 살그머니 다가가서 빼꼼히 욕실 문을 열어보게 되죠. 목욕을 하고 있던 김 씨는 욕실 욕조 안에서 이미 잠들어 있습니다. 이에 박 씨는 아, 약 기운에 잠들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김 씨를 그대로 둔 채 그의 금팔찌와 현금을 챙겨서 현장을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김 씨는 깨어나지 못했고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날 박 씨는 너무 많은 양의 수면제를 커피에 탔죠. 김 씨는 그걸 또 마셨고 따뜻한 물에 들어가 있었으니 그의 혈류는 더 빠르게 흐르게 되었고 심장마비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렇게 박 씨가 처음부터 누군가를 살해할 의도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사망 사건으로 이어져 버렸죠. 결국 박 씨는 강도치사, 마약류 관리 위반으로 구속되었고 법원은 모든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게 됩니다. 7년 중형을 선고한 사건이죠. 서울의 종로구 종묘공원. 수십 년 동안 노년 남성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바둑도 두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단순한 쉼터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공원 곳곳에는 박카스 아줌마라 불리는 중장년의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박카스 한 병에 5,000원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건 단순한 박카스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2005년부터 2007년 사이 노년 남성들이 하나 둘 사망하기 시작합니다. 사라져갔던 것이죠. 심장마비, 급성 쇼크, 이유 없는 돌연사, 처음에는 모두 자연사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사망자 중 일부는 박카스를 마신 뒤 정신을 잃었다라는 공통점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심지어 모텔이나 여인숙에서 속옷만 입은 채 숨져 발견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는 늘 박카스가 있었다는 것, 그리고 피해자도 없었습니다. 2007년 11월 여인숙에서 숨진 이 70대 남성, 그의 혈중에서 나온 졸피뎀과 조크피론 모두 수면제이죠. 고령자가 과다 복용할 경우 심장박동 정지나 호흡 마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수면제는 처방 없이도 쉽게 구할 수 있었고 일부 박카스 아줌마들이 약국에서 다량 구입한 정황도 드러납니다. 이제 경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확신하게 되죠. 여러 가지 사건들이. 피의자 여성들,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범죄자들과는 달랐습니다. 대부분이 60대, 70대 혼자 살았고 기초수급자로 겨우 연명하거나 폐지를 주어서 생계를 잇던 인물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녀들에게 종묘공원은 마지막 생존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박카스는 그녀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생계 수단이었을까요? 박카스 한 잔 하시겠어요? 따뜻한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네. 하지만 이 은근한 한 잔 뒤에 벌어진 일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기적적으로 살아난 피해자들의 증언을 확보하게 됩니다. 마시고 나니까 눈이 핑 돌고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눈을 떴을 때 내 지갑은 사라져 있었고 나의 옷도 모두 벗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들은 피해자들이 의식이 없을 때 지갑과 휴대폰, 현금을 챙긴 것으로 보입니다. 성관계요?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그냥 돈만 챙겨갔습니다. 이것은 고백처럼 들리지만 정작 이 말은 그녀들이 살인자가 아니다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결국 어느 사건의 재판부는 약물 투여의 고의성 그리고 살해 의도를 입증할 수는 없다라고 보았고 노인의 체질이나 복용 상태에 따라서 사망했을 수도 있다면서 사망과 직접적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에서 피의자들은 대부분 1년에서 3년의 실형 또는 집행유예로 풀려나게 되죠.
이 사건은 단지 범죄의 문제가 아니죠. 왜 노인들은 그렇게까지 외로웠을까요? 왜 여성들은 약물까지 써가면서 돈을 벌어야 했을까요? 종묘공원은 그 자체로 한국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한쪽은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고 다른 한쪽은 외로움 속에서 그 누군가의 따뜻한 온정이 묻어있는 손길을 기다리던 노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양쪽이 만나게 되었고 거기에는 죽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박카스아줌마 사건은 공식적으로 연쇄살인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언론과 전문가들은 지금도 이 사건을 사회적 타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죽인 사람은 없는데 사람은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 지금도 종묘공원은 존재합니다. 그곳엔 여전히 사람들이 모이고 누군가는 박카스를 팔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지 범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책임져야 할 우리 사회, 네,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덕구였습니다.